바빠 중학도형 이십사 단원 경우의 수 삼를 공부하겠습니다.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 다섯 명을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는요. 다섯 명이니까 오부터 출발합니다. 오부터 출발해서 하나 작은 수들을 이렇게 곱하면 되니까요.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해서 백이십이 됩니다. 만약에 여섯 명을 일렬로 세운다고 하면요. 육부터 출발해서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다섯 명 중에 두 명을 뽑아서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를 구해볼게요. 다섯 명이니까 오부터 출발하고요. 두 명을 뽑으니까 두 개의 수만 곱하면 돼요. 따라서 오 곱하기 사 해서 이십이 됩니다. 만약에 여섯 명 중에 두 명을 뽑는다고 하면요. 육에서 출발해서 육 곱하기 오 해서 삼십이 됩니다. 이번에는 다섯 명 중에 세 명을 뽑아서 일렬로 세어보겠습니다. 이때 경우의 수는요. 역시 오부터 출발하고요. 세 명을 뽑는다고 했으니까 하나씩 작은 수 세 개를 곱하면 됩니다. 따라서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해서 육십이 되는 겁니다. 물론 여섯 명 중에 세 명을 뽑는다면 육부터 출발해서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가 됩니다. 두 명을 뽑으면 두 수의 곱이고요. 세 명을 뽑으면 세 수의 곱입니다. 일렬로 세울 때 이웃하여 서는 경우의 수. 오른쪽 그림에서 보겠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두 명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엄마와 아빠가 꼭 이웃하게 서게 하려면 엄마와 아빠를 묶었다고 생각하고요. 세 명이 일렬로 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세 명이 일렬로 서면요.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죠. 그런데 엄마와 아빠가 자리를 바꿀 수 있죠. 따라서 여기에 이를 곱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이요. 반드시 이웃하는 것을 하나로 묶어서요. 전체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를 먼저 구해요. 그런 다음 묶음 안에서 자리를 바꾸는 경우의 수를 구합니다. 일에서 구한 것에 이에서 구한 것을 곱하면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대표를 뽑는 경우의 수, 두 명을 뽑는 경우의 수를 먼저 보겠습니다. 여섯 명 중에요. 회장, 부회장을 뽑는 경우의 수는요. 여섯 명 모두 회장이 될 수 있죠? 그런데 부회장은 회장이 된 사람을 제외하고 다섯 명만 될 수 있으니까요. 육 곱하기 오 해서 삼십이 됩니다.
이번에는 여섯 명 중에 두 명의 대표를 뽑아볼게요. 대표를 뽑을 때는 회장, 부회장과 같이 자격이 다른 것이 아니라 자격이 같기 때문에요. 육 곱하기 오를 이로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옆에 그림에서 보겠습니다. 회장이 토끼이고 부회장이 고양이인 것과 고양이가 회장이고 토끼가 부회장인 것은 다르죠? 따라서 이 두 경우는 각각의 경우로 세야 합니다. 하지만 대표를 뽑을 때는 어때요? 토끼와 고양이를 뽑는 것과 고양이와 토끼를 뽑는 것이 상관없죠, 여러분? 따라서 두 가지 경우가 같기 때문에 이로 나누어야 되는 겁니다. 세 명을 뽑는 경우의 수도 구해볼게요. 여섯 명 중에 회장, 부회장, 총무를 뽑는 경우의 수입니다. 회장은 여섯 명이 모두 될 수 있고요. 부회장은 회장이 아닌 다섯 명만 될 수 있죠. 그리고 총무는 회장, 부회장이 아닌 네 명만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모두 곱하면 경우의 수가 백이십이 됩니다. 이번에는 여섯 명 중에 대표 세 명을 뽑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자격이 모두 같아요. 따라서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 하고요. 육으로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육으로 나눴더니 이십이 되었네요. 그런데 학생들이 대표 두 명을 뽑을 때는요, 이로 나누었는데 대표 세 명을 뽑을 때는 왜 삼으로 나누지 않고 육으로 나누는 걸까요? 하고 의문이 생깁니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 꿀팁을 보겠습니다. 자격이 같은 두 명을 뽑을 때는요, A와 B를 뽑는 경우와 B와 A를 뽑는 경우가 같으니까 이로 나눈다고 했죠. 그런데 자격이 같은 세 명을 뽑을 때는요, 에이비씨와 에이씨비, 비에이씨와 비씨에이, 씨에이비와 씨비에이 이 여섯 가지가요, 모두 같은 경우예요. 따라서 육으로 나누는 겁니다, 여러분. 자연수의 개수를 알아보겠습니다. 영이 포함되지 않은 두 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먼저 알아볼게요. 일, 이, 삼, 사, 오의 숫자가 각각 적힌 다섯 장의 카드 중에서요, 서로 다른 두 장을 뽑아서 만들 수 있는 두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요, 십의 자리에 일, 이, 삼, 사, 오 모두 올 수 있으니까 다섯 가지죠. 그런데 일 의 자리에는요, 십의 자리의 온수를 제외하고 올 수 있으니까 네 가지입니다. 따라서 스무 가지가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영이 포함된 세 자리의 자연수의 개수를 알아볼게요. 영, 일, 이, 삼, 사의 숫자가 적힌 다섯 장의 카드 중에 서로 다른 세 장의 카드를 뽑아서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구해보겠습니다. 먼저 백의 자리에는요, 영이 올 수 없죠? 따라서 일, 이, 삼, 사 중에 하나가 와야 합니다. 그래서 네 가지 경우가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십의 자리에는 백의 자리의 온수를 제외하지만요, 영은 올 수 있으니까 역시 네 가지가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의 자리에는요, 앞에 백의 자리수와 십의 자리수를 제외한 세 개의 수가 올 수 있으니까요. 이 세 개를 모두 곱하면 사십팔 개가 나옵니다. 여러분, 실수 코너 잠깐 보겠습니다. 주어진 카드에 숫자 영이 포함되어 있는지 아닌지 정말 중요해요. 숫자 영이 포함되어 있다면 맨 앞자리에는 영이 올 수 없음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 단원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